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같은 당 소속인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에게 국민의힘이 법사위 회의를 방해하면 국회선진화법 위반으로 형사 고발 조치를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언급한 국회선진화법은 국회법 백육십육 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법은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폭력 행위를 한 사람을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청래 대표는 시월 이십일 국회에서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제가 일 년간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항상 말했던 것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관례 국가가 아니라 법치국가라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법사위에서 무질서한 국감이 진행되는 것에 대해 당대표로서 한 말씀 드린다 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늘 자중하라 고 경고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제가 법사위원장에 막 취임해서 들어갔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이 위원장석에 몰려온 적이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국회선진화법에 의해 형사 고발하겠다고 경고한 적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그 이후 위원장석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접근하지 못했다 고 했습니다. 이어서 정청래 대표는 어제 추미애 법사위원장과 통화했다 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위원장석을 점거하듯 접근해서 회의 진행을 방해할 경우 국회선진화법에 의해 형사 고발하라고 제가 주문했다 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국회법 사십구 조 등 관련법 조항을 줄줄이 읊어내려갔습니다. 또 정청래 대표는 국회선진화법으로 재판받는 의원이 있는 것으로 안다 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국회선진화법에 의해 형사고발이 되면 가중처벌이 되지 않겠냐 라고 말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형사고발을 하겠다는 취지가 아니라 형사고발 당할 일을 벌이지 말라는 차원에서 경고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현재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이천십구 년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기소돼 재판을 받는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